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 말미에는 먹는 방법과 이 질병을 개선하는데 가장 좋은 음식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말미에 들어보세요. 당뇨병 발생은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 증가합니다. 2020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30.1%가 당뇨병이 있습니다. 30세 이상 성인의 16.7%가 당뇨병인데 비해 약 2배 높은 수치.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 공복 및 식후 혈당이 상승하므로 일반 성인과 다른 진단 기준이 필요할 수도 있으나 근거가 될 만한 연구 결과는 아직 없습니다. 따라서 노인도 당뇨병 진단 기준은 청장년과 동일합니다. 당뇨병의 주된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, 근육, 간, 지방 등 말초 조직에서 인슐린의 작용이 저하된 상태, 과인슐린 분비장애이며 이는 노인